안녕하십니까. 발표자 최수인입니다. 발표는 작품 선정 개요, 블록도, 회로도, 플로차트, 작품 사진, 시연 영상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저희 조는 경운대학교의 항공기술교육원이나 농산물 직판장과 같이 무거운 물건을 주기적으로 옮기고 차가 건물 안까지 들어오지 못하는 장소에 대한 각종 문제점이나 종사자들의 편의성을 위해 특정 건물 내부에 라인 트레이서라는 작품을 설계했습니다. 블록도입니다. 이를 보시면 메가보드는 아두이노 메가보드를 사용하였고 센서부에는 라인을 읽어주는 적외선 센서, 장애물을 감지하기 위한 초음파 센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력부에는 구동 중에 일어나는 변수 상황을 관리자에게 알리기 위한 피에조 부저, 그리고 엘시디 모듈이 있습니다. 센서부의 초음파 센서는 라인 트레이서의 전방에 있는 물체를 감지하여 엘시디와 부저를 통해 장애물이 감지된 것을 소리와 문구를 통해 알려주며 모터의 구동도 멈추게 됩니다. 입력부에는 도착 지점을 입력하기 위한 택트 버튼이 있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디씨 모터와 바퀴, 그리고 모터 드라이버가 구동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회로도는 블록도를 통해 구성하였습니다. 프리징을 이용한 회로도입니다. 더 정밀하게 보기 위한 오알캐드로 만든 회로도입니다. 이제 라인 트레이서가 움직이는 원리와 어떤 다양한 시스템들을 제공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버튼을 통해 원하는 도착 지점을 입력한 후 엘시디를 통해 원하는 위치가 입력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원하는 지점까지 적외선 센서를 통해 라인을 읽으며 선을 따라가고 초음파 센서가 장애물을 감지하면 정지 및 부저를 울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임의로 설정한 라인 트레이서의 맵 구조를 플로차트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맵에서 짐을 도-, 운반할 도착 지점은 A, B 두 개로 나누고 적외선 센서 여섯 개가 모두 검은색으로 인식할 때 도착 지점임을 확인 후 멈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만약 A 지점으로 가는 버튼을 누르면 첫 번째 교차로에 있는 초록색 동그라미 마크를 인식한 후 우회전을 하며 A 지점으로 가게 하고 B 지점으로 가는 버튼을 눌렀을 때는 첫 번째 교차로에서 초록색 동그라미 마크를 다르게 인식하여 직진을 하고 두 번째 교차로에서는 노란색 동그라미 마크를 통해 좌회전을 해서 A 지점을 거치지 않고 B 지점으로 가는 최단 경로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A 또는 B 지점에 도착을 하면 짐 운반을 마친 후 출발 지점으로 갈 수 있는 C 버튼을 눌러줍니다. C 버튼을 입력받은 라인 트레이서는 노란색 동그라미의 마크를 만났을 땐 직진을 하고 초록색 동그라미의 마크를 만났을 때 멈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작품 사진입니다. 우측, 좌측, 정면, 후면에서의 사진입니다. 시연 영상을 보여주기에 앞서 저희 맵이 좁다 보니 짐을 실을 트레일러를 부착했을 때 곡선 구간에서 크게 돌 수가 없어 주행이 어려워져 트레일러를 뺀 점, 잡음이 심해 음소거를 하여 경로 이탈 영상에서 부저 소리가 들리지 않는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출발 지점에서 A 지점을 지나 다시 C 지점으로 돌아오는 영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출발 지점에서 B 지점을 지나 C 지점으로 돌아오는 영상입니다. 마지막 영상은 라인 트레이서가 경로를 이탈하였을 때 영상입니다.
경로를 이탈한 후 엘씨디에 라인 아웃이라는 문구를 띄우며 이 동시에 피에조 부저에서 부저가 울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무거운 물건을 사람이 직접 옮기는 것이 아닌 라인 트레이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목표를 이루었고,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움직임 및 센서 인식을 더 자연스럽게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경로가 단순할 수 있고 라인이나 도착 지점의 변경이 적은 곳에 설치하여 사용자가 설정한 목표지까지 짐을 나르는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예정입니다. 추후 각 지점을 인식하는 원리를 더 효율적이게 한다면 더 능동적인 지점 이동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